브베는 무슨 뜻이냐고? 브라운 베어라는 뜻이야. 브라운 베어란, 브베 뜻은 여러 가지가 있어. 사실 가장 처음 뜻은 뭐냐면은 보배를 발음을 바꿔갖고 부배가 된 거거든. <laughs> 보배. 보배 뜻이 뭐냐? 어, 원래는 처음엔 그렇게 만들었어, 이름을. 보배가 무슨 뜻이냐면은 아주 귀중하며 꼭 필요한 사람이나 자산을 비유적으로 이루, 이루는 말. 아주 귀하고 소중한 물건. 이제 그게 이제 보배란 뜻인데, 어, 굉장히 좋은 뜻이 있지. 이제 그 보배를 발음을 바꿔갖고 부배라고 만들었어. 근데 이제 애들한테 설명할 때는 이제 뭐 발음이 귀엽고, 응? 그 어감이 어감이 귀여워서 이제 부배다 그렇게 애들한테 설명하기도 하고, 또는 이제 브라운 베어, 갈색 곰 그래갖고 이제 부배라고 이제 알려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 근데 신기한 거는 내가 브라운 베어를 염두에 두고 그 곰돌이 캐릭터를 만든 건 아니야. <laughs> 곰돌이 캐릭터 이름을 이제 보배를 이제 발음을 바꿔서 부배라고 한 건데, 또 우연찮게 또 캐릭터에 맞게끔 또 브라운 베어라고 또 이렇게 또 말이 맞아. 뭐야 그 되게 운이 좋아. 이제 작업 운이 되게 좋아. 예술 운이 예술 운이 되게 좋아. 신기하지. 또 신기한 게 있어. 내 만화 중에서 파랑새가라는 만화가 있거든. 파랑새가라는 마, 만화가 있는데 거기에 보쿠라는 애가 나와. 보쿠. <laughs> 근데 나는 맨 처음에 그 이름, 그 이름을 어떻게 지은지 알아? 뭐 바카, 비키, 삐키, 뽀, 뽀키, 뿌뿌 이렇게 하다가 보쿠. 그 여러 가지에서 내가 고른 거거든. 뭐 뽀뽀, 삥삥, 빵빵 이렇게 하다가 보쿠, 어 보쿠, 보쿠, 보쿠 괜찮다 그래갖고 일본어 몰랐어. 보쿠 일본어인데 일본어를 모르고 이제 그래갖고 아 보쿠 좋다 그래갖고 어감이 좋아서 보쿠라고 진 건데, 보니까 이제 만화 감상평이 이런 게 달리는 거야. 보쿠? 나? 그러는 거야. 보쿠? 나? 자신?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뭐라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 뭐라 뭐라 그랬 뭐라고? 내가 그랬더니 애들이 보쿠가 일본어로 나라는 뜻이래. 아, 난 그걸 몰, 난 보쿠가 일본어로 나라는 뜻인지 모르고 일, 이름을 만든 거거든?
어, 신기하지. 자꾸 만화를 보면은 아주 우연찮게 <laughs> 우연찮게 마치 작가가 보쿠, 보쿠가 나란 뜻이니까 보쿠가 작가 자신을 구한다는 의미로 보쿠를 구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들 많이 하거든? 무슨 말인지 아니? 내가 보쿠라는 일본어로 보쿠가 나라는 뜻을 모르고 지은 이름인데 뭐, 뭐, 빠빠, 빠빠, 뽀뽀, 뿌끼, 뿌, 뿌쿠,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막 만들, 여러 가지 이름을 만들어 놓고, 그 중에서 보쿠를 고른 거야. 어? 삐삐, 뽀, 뽀까, 뽀뿌, 보쿠, 보쿠. 보쿠가 좋다냐고, 보쿠. 맨 처음, 그런 것도 있어. 맨 처음에는, 그, 바쿠도 있었어, 바쿠, 바쿠.